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운세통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가을의 문턱에 선 구월이 되었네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면서 마음도 한결 차분해지는 계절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마음이 무거우신가요? 세월이 빠르게 흘러가면서 때로는 외로움을 느끼시거나 걱정이 많아지기도 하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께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육십칠 세라는 나이는 결코 끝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의 진짜 황금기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 그리고 성숙한 마음으로 더욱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년에 태어나신 개띠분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불안함을 날려보내고 새로운 희망을 심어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을사년 갑신월과 을유월을 맞이하는 개띠분들의 운세를 명리학과 음양오행의 관점에서 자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육십칠 세가 되시는 올해, 인생의 깊이와 지혜가 더해지는 시기에 여러분께 어떤 기운이 흘러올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진심을 담은 여러분의 바람이 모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무술년에 태어나신 개띠분들의 본명궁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무술일주의 특성상 토의 기운이 강하며 정직하고 성실한 품성을 타고나셨습니다. 개는 십이지 중에서 가장 충성스럽고 의리를 중시하는 띠로 알려져 있죠. 이런 특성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목화 기운과 만나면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흥미롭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으로 음의 나무와 뱀의 해입니다. 개띠에게 뱀띠는 반합의 관계가 아닌 특별한 관계도 없지만 목과 토의 상극 관계로 인해 약간의 충돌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육십칠 세라는 나이의 지혜와 경험이 이런 작은 충돌들을 오히려 성장의 발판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구월의 월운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는 갑신월에 해당됩니다. 갑신월은 양의 나무가 양의 금과 만나는 시기로 개띠분들에게는 변화와 도전의 시기가 될 것입니다. 갑목은 큰 나무를 상징하므로 여러분의 오랜 경험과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신금은 날카로운 금속성을 가지고 있어 때로는 스트레스나 긴장감을 가져올 수 있지만 개띠의 토 기운이 금을 생하는 상생관계이므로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특히 구월 첫 주에는 새로운 기회나 제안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력으로는 칠월 십일인 구월 일일 계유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계유일은 음의 물과 음의 금이 만나는 날로 개띠에게는 매우 길한 날입니다. 유금이 개의 토를 극하지만 계수가 중간에서 조화를 이루어 오히려 재물운이 상승하는 날이 됩니다. 이날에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습니다. 구월 상순에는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갑신월의 목금 상극으로 인해 간장과 폐장에 무리가 올 수 있습니다. 개띠분들은 원래 소화기관이 약한 편인데 이 시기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적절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구월 초순에는 약간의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투자의 성격이 강하므로 나중에 더 큰 수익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안정적인 투자처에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개띠의 토 기운이 재물을 모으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구월 첫째 주에 오랜 친구나 지인과의 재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만남들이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것이며 새로운 기회의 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개띠의 충성스러운 성격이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기는 시기입니다. 구월 중순으로 넘어가면서 기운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구월 십오일경부터는 을유월의 기운이 서서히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을목과 유금의 만남은 갑신월보다는 부드러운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음의 나무는 양의 나무보다 유연하므로 여러분의 마음도 한결 편안해질 것입니다. 특히 구월 이십이일 을유월 갑오일부터는 완전히 새로운 기운 속으로 들어갑니다. 갑오일은 양의 나무와 양의 불이 만나는 날로 개띠에게는 매우 활력이 넘치는 날입니다. 오화가 개의 토를 생하는 상생관계이므로 이날부터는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릴 것입니다. 음력 팔월 일일인 구월 이십이일부터는 건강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을유월의 금 기운이 개띠의 호흡기와 피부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아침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시면 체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구월 하순에는 가족관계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자녀나 손자, 손녀와 관련된 기쁜 일이 있을 수 있으며 가정의 화목함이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개띠의 따뜻한 마음씨가 가족들에게 큰 위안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제 길운띠와 상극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월 한 달 동안 개띠와 가장 좋은 궁합을 보이는 띠는 말띠입니다. 말띠와는 육합관계로 서로를 보완하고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말띠분들과의 만남이나 협력을 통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말띠와 함께할 때는 특히 사업이나 투자 관련 상담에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말띠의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성향이 개띠의 신중함과 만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구월 중에 말띠 친구나 지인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만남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호랑이띠와 토끼띠도 개띠에게는 기운띠에 해당합니다. 이들과는 삼합관계를 이루어 서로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습니다. 호랑이띠의 용맹함과 추진력이 개띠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주며 토끼띠의 섬세함과 배려심이 개띠의 충직함과 잘 어울려 시너지 효과를 낼 것입니다. 특히 호랑이띠와는 구월 초순의 만남을 가지면 새로운 기회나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토끼띠와는 구월 중순 이후에 만나면 마음의 평안과 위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양띠도 개띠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띠입니다. 양띠의 온화하고 평화로운 성격이 개띠의 때로는 고집스러운 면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며 서로 이해하고 배려하는 관계를 만들어갑니다. 양띠분들과의 대화에서 마음의 치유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주의해야 할 상극띠는 용띠입니다. 용띠와는 충의 관계로 의견 차이나 갈등이 생기기 쉽습니다. 용띠의 강한 자존심과 개띠의 고집스러운 면이 부딪힐 수 있어 대화할 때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것도 피할 필요는 없습니다. 개띠의 포용력과 이해심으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으며 오히려 서로에게 좋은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용띠분들과 대화할 때는 먼저 상대방의 의견을 충분히 들어보시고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마세요. 육십칠 세의 성숙함으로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바라보시면 오히려 용띠분들로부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닭띠와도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유술형애의 관계로 서로 상처를 줄 가능성이 있으니 닭띠분들과의 대화에서는 좀 더 신중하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구월 초중순에는 닭띠와의 만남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명확하고 부드러운 표현을 사용하세요. 하지만 구월 하순부터는 닭띠와의 관계도 개선됩니다. 을유월 을목의 조화로운 기운이 둘 사이의 갈등을 중재해주기 때문입니다. 원숭이띠와는 구월에 특별한 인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길흉은 아니지만 원숭이띠의 재치와 유머가 개띠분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다만 원숭이띠의 변덕스러운 면 때문에 약속이나 계획에서는 여유를 두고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뱀띠와는 올해 을사년의 영향으로 미묘한 관계를 유지합니다. 나쁘지도 특별히 좋지도 않지만 뱀띠의 지혜로운 조언은 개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건강이나 장기적인 계획에 관한 조언을 들어볼 만합니다. 돼지띠는 개띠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고 있어 편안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서로의 솔직함과 진실함이 통하는 관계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것입니다. 소띠와는 구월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관계입니다. 소띠의 성실함과 끈기가 개띠의 충성심과 잘 맞아떨어져 함께 일을 추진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월의 행운 색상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달 개띠분들에게 가장 좋은 색상은 황색과 갈색입니다. 이는 개띠의 본래 토 기운을 강화해주는 색상으로 안정감과 풍요로움을 가져다줍니다. 의상이나 소품을 선택하실 때 이런 색상을 활용해보세요. 황색은 특히 구월 전반기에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밝은 노란색보다는 부드러운 베이지 톤이나 연한 황토색이 육십칠 세 연령대에 어울리면서도 운을 상승시켜줍니다. 카디건이나 스카프, 가방 등의 소품으로 활용하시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갈색은 구월 내내 개띠에게 안정감을 주는 색상입니다. 짙은 초콜릿 브라운부터 연한 베이지까지 다양한 톤의 갈색을 활용해보세요. 특히 신발이나 지갑 같은 가죽 제품을 갈색으로 선택하시면 재물운 상승에 도움이 됩니다. 흰색과 은색도 구월에는 좋은 색상입니다. 갑신월과 을유월의 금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개띠의 운을 상승시켜줄 것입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므로 새로운 도전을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흰색 셔츠나 블라우스를 입고 중요한 약속에 나가시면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은색은 액세서리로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은반지나 은목걸이, 은시계 등을 착용하시면 금의 기운을 받아 판단력이 향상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이 됩니다. 특히 구월 중순 이후에 은색 액세서리의 효과가 더욱 커집니다. 붉은색도 구월 하순부터는 행운의 색상이 됩니다. 갑오일의 영향으로 화의 기운이 강해지므로 포인트 색상으로 사용하시면 활력과 열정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진한 빨간색보다는 연한 핑크나 코랄톤이 개띠분들에게 더 잘 어울립니다. 특히 구월 이십이일 이후부터는 연한 분홍색이 개띠에게 젊음과 활력을 선사합니다. 스카프나 손수건 정도의 작은 소품으로라도 분홍색을 활용해 보시면 마음이 밝아지고 건강운도 상승할 것입니다. 주황색과 살구색도 구월 말에는 좋은 색상입니다. 가을철 분위기와도 잘 어울리며 개띠의 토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주황색 계열의 옷을 입고 가족이나 친구들을 만나시면 더욱 화기애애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반대로 피하셔야 할 색상은 진한 초록색입니다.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해지면 개띠의 토와 상극이 되어 스트레스나 불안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짙은 녹색이나 에메랄드 그린은 구월 한 달 동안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도 구월에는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수의 기운이 토를 극하여 우울감을 가져올 수 있으며 특히 구월 초순에는 검은색 옷을 입으면 기분이 가라앉을 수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검은색을 입으셔야 할 때는 황색이나 흰색 액세서리로 보완해주세요. 진한 파란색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너무 어두운 네이비나 인디고, 블루는 개띠에게 차가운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있으니 연한 하늘색 정도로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색상 활용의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면 옷장 정리를 할 때 구월에 자주 입을 옷들을 미리 준비해두세요. 황색이나 갈색 계열의 옷을 앞쪽에 배치하고 쉽게 꺼내 입을 수 있도록 정리해두시면 매일 아침 옷 고르는 시간도 절약하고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집안 인테리어에도 이런 색상들을 활용해보세요. 황색이나 베이지 톤의 쿠션을 소파에 올려두거나 갈색 계열의 소품을 거실에 배치하시면 집안 분위기가 따뜻해지고 가족 관계도 더욱 화목해질 것입니다. 구월의 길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월 삼일은 을해일로 개띠에게 매우 길한 날입니다. 해수가 개의 토를 적셔주어 생명력이 넘치는 날이 됩니다. 중요한 약속이나 상담을 잡으시기에 좋습니다. 구월 칠일 기묘일도 좋은 날입니다. 묘목이 개의 토에 뿌리를 내리듯 새로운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한 날입니다. 투자나 사업 계획을 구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오일 정해일은 개띠에게 특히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해수와 개토가 조화를 이루어 금전적인 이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복권을 사시거나 투자 결정을 하시기에 좋은 날입니다. 구월 이십이일 갑오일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매우 활력 넘치는 날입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시작을 하기에 최적의 날이며 건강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구월 이십구일 신축일은 개띠에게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신금과 축토의 만남으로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는 날이며 특히 부동산이나 토지와 관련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날에는 중요한 계약서에 서명하거나 재산 관련 결정을 하기에 최적의 날입니다. 각 길일별로 구체적인 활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 삼일 을해일에는 오전 구 시부터 십일 시 사이가 가장 좋은 시간대입니다. 이 시간에 은행 업무를 보시거나 중요한 전화를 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월 칠일 기묘일에는 오후 일 시부터 삼 시가 최고의 시간입니다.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투자 상담을 받기에 적합하며 특히 나무와 관련된 사업이나 교육 분야에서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구월 십오일 정해일에는 저녁 칠 시부터 구 시까지가 재물운이 가장 강한 시간입니다. 복권 구매나 투자 결정, 중요한 거래를 이 시간에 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갑오일에는 오전 칠 시부터 구 시가 황금 시간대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거나 운동을 시작하기에 최적이며 건강 관련 결정을 내리기에도 좋습니다. 구월 이십육일 무술일에는 본명일이므로 하루 종일 좋지만 특히 정오 십이 시가 가장 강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 조용한 곳에서 명상하거나 앞으로의 계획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구일 신축일에는 오후 삼 시부터 오 시까지가 재물운과 부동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간입니다. 부동산 상담이나 계약, 큰 금액의 거래를 이 시간에 진행하시면 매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관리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월 초에는 소화기 건강에 특별히 신경 써주세요. 개띠는 원래 위장이 약한 편이므로 규칙적인 식사와 적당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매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구월 중순부터는 호흡기 건강이 중요합니다. 가을철 환절기이므로 감기나 기관지염에 주의하시고 실내 습도 조절에 신경 써주세요. 도라지차나 배즙 같은 자연음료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관절 건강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육십칠 세라는 나이를 고려하여 무리한 운동보다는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 건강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재물운에 대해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구월은 개띠에게 안정적인 재물운을 가져다주는 달입니다. 갑작스런 대박은 아니더라도 꾸준한 수입과 절약을 통해 재정 상황이 개선될 것입니다. 부동산 관련해서는 구월 하순이 좋은 시기입니다. 매매보다는 임대 관련 소식이 있을 수 있으며 기존 자산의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식이나 펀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구월 중순까지는 신중하게 접근하시고 하순부터 투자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정적인 대기업 주식이나 배당주에 관심을 가져보세요. 가족관계에서는 구월이 매우 화목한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이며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커질 것입니다. 오랜 결혼 생활의 지혜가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자녀들과의 관계도 좋아집니다. 성인이 된 자녀들이 부모님의 조언을 구하거나 중요한 결정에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가 자녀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손자, 손녀가 있으신 분들은 특별한 즐거움을 느끼실 것입니다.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그들의 순수한 마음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사회적 관계에서도 좋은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은퇴 후 새로운 취미 활동이나 봉사활동에 참여하게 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뜻이 맞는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월의 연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기혼자분들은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새로운 로맨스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래된 부부라도 서로에 대한 새로운 면을 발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미혼이신 분들에게는 구월 하순에 좋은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랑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성숙한 사랑의 아름다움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학업운과 관련해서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싶은 욕구가 강해질 것입니다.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거나 새로운 언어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평생 학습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시기입니다. 여행운도 좋습니다. 구월은 여행하기에 좋은 계절이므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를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이 여러분의 마음을 치유해 줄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날짜별 운세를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오일까지는 새로운 시작의 기운이 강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시기이므로 미루어두었던 일들을 처리해보세요. 구월 육일부터 십일까지는 인간관계에 집중하는 시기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시간을 늘리고 소통을 활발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구월 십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건강관리에 신경 쓰는 시기입니다. 정기 검진을 받거나 운동 계획을 세워보세요. 구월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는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입니다. 투자나 재정관리에 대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활력이 넘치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도전이나 취미 활동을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구월 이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정리와 반성의 시기입니다. 한 달을 되돌아보고 다음 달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지막으로 구월 한 달 동안 개띠분들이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성급한 결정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육십칠 세의 지혜를 활용하여 충분히 생각하고 결정하세요. 둘째, 건강관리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작은 증상도 가볍게 넘기지 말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셋째, 가족과의 소통을 늘리세요. 나이가 들수록 가족의 소중함을 더욱 느끼게 됩니다. 넷째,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며 언제든 새로운 도전은 가능합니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대한 감사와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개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운세를 명리학적으로 분석해드렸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화면 너머로 이렇게 여러분과 만날 수 있어서 저도 참 행복합니다. 혹시 요즘 혼자라는 생각에 외로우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같은 고민과 바람을 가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육십칠 세라는 나이에 새삼 운세를 찾아보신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희망을 품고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더욱 지혜로워지고 더욱 깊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때로는 몸이 아프고 마음이 무거워질 때도 있겠지만 그런 날들조차 여러분 인생의 소중한 일부입니다. 슬픔과 기쁨이 함께 어우러져야 완전한 인생이 되는 법이니까요. 운세는 하나의 가이드일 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과 적극적인 태도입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시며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다고 말씀해 보세요. 그 작은 감사의 마음이 여러분의 하루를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육십칠 세라는 나이는 인생의 황금기입니다. 이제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진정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로운 시기입니다. 하고 싶었던 일들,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 가보고 싶었던 곳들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로 더욱 풍요로운 삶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시고 매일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미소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혹시 마음이 힘드실 때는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시면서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진심을 담은 여러분의 바람 하나하나에 제가 직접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월이 행복과 건강으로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모든 개띠분들의 앞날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